안녕하십니까. 영세 유튜버 오쩡에게 드디어 구호 물품이 도착했습니다. 아, 진짜 여러분 감사합니다. 어, 제가 좀 측은해 보였는지 여러분들께서 저에게 구호 물품들을 보내주셨습니다. 자, 첫 번째, 지금 입고 있는 인싸 잠옷입니다. 제가 촬영할 때마다 의상 때문에 좀 고생을 많이 했거든요. 어, 똑같은 옷을 입으면 안 되고 또 화면에도 예쁘게 나오는 옷을 입어야 돼서 고민을 좀 많이 했었는데, 아우, 사과 무늬가 있는 알록달록 핑크색 예쁜 잠옷 정말 감사합니다. 예쁘게 잘 입을게요. 너무 좋아. 이거 입다, 입고 촬영 끝나고 그냥 자도 돼. <laughs> 오늘 근무 환경 최고인데? 굉장히 편안한 상태에서 촬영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바로 콕시클. 요거 뭐냐면 깜짝 놀라지 마세요. 짜잔. 짜잔! <laughs> 코피 무늬. 레오파드 무늬 텀블러 본 적 있으세요? 내가 레오파드 성애자거든요. 진짜 이십 대 초반부터 레오파드를 너무 좋아해가지고 옷이 되게 많은데 사람들이 그러더라고요. 레오파드는 서른 넘어서 입어도 된다고 자제를 하고 있었거든요. 네, 결국 텀블러까지 저에게 맞는 딱 취향 저격 레오파드 텀블러 주셨어요. 거기다가 콕시클이라고 들어보셨어요? 연예인용 텀블러예요. 인터넷에 치면 되게 핫한 거거든요. 어, 용량도 엄청 커. 저 같은 커피 성애자들은 커피를 좀 많이 먹거든요. 근데 이 정도 먹으면 간이 기별 좀 갈 것 같습니다. 연예인용 텀블러도 있는데 나는 언제 유명인 되지? 그리고 세 번째! 올리브영! 이건 언박싱이에요, 언박싱. 짠! 곱게 포장된 너의 정체를 밝혀라! 어? 디퓨저. 디퓨저인 것 같아. 드라이 플라워 디퓨저. 나랑 디퓨저 되게 안 어울리는 것 같죠? 기분 탓이야. 저 디퓨저 되게 좋아하는 여자예요. 헉! 너무 예쁜데? 와! 진짜 예뻐. 안에 드라이 플라워가 들어가 있어요. 야, 이런 거는 진짜 취향 저격이다. 너무 예쁘다. 디퓨저 감사합니다. 나한테 무슨 냄새나서 선물해 주신 건 아니겠지? <laughs> 사무실에서 향기롭게 향기나는 여자로 거듭나겠습니다. 디퓨저 진짜 감사합니다. 그리고 올리브영 기프트 카드도 선물 받았어요. 와, 이거는 진짜 저한테 너무너무너무 필요한 거였어요. 내가 뭘 샀다고 말할 순 없지만 정말 필요한 생필품을 샀거든요. 진짜 제 삶을 구호하는, 삶을 살리는 정말 소중한 그런 쇼핑 시간이 됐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그 새로운 세계 상품권보다 훨씬 더 값어치 있는 상품인 것 같아요. 올리브영 기프트카드 선물로 최고입니다! 자, 그리고 네 번째는 뒤에 보이시나요? 아, 이게 목이 잘려가지고 잘 안 보이시죠? 들고 올게요. 보이세요? 정윤이 엑스배너, 아, 이렇게 하면 잡힌다. 와, 내가 이거, 이거 해달라고 프로필 사진 촬영한 것 같아. 이거 하려고 찍었지. 이거 사랑스러운, 어, 이름을 길연주라 이름 붙이겠어. 길연주가 나를 위해 만들어준 건데 진짜 최고의 선물인 것 같아요. 엑스배너라니, 세상에. 나 같은 학고, 학고 유튜버에게 이런 엑스배너, 약간 유명인 된 것 같아. 나 연예인 된 듯한 느낌이라 너무 행복하더라고요. 앞으로 리뷰 영상 찍을 때 항상 이렇게 서 있을 거예요. 목이 잘려서 보이지 않더라도 놀라지 마세요. 저예요. 자, 그리고 우리 수온이를 설명해야 되는데 수온이는 얘가 보여주자. 자, 지금 절 향해 환하게 빛을 비추고 있는 저 아이가 제가 수온이라고 이름 붙인 조명 삼각대입니다. 조명이 없어가지고 얼굴이 항상 좀 칙칙하게 나오는 게 우리 수온이가 마음이 좀 아팠나 봐. 그래가지고 저거 설명해줬거든요. 자, 그 전까지는 이렇게 셀카봉 겸용 삼각대를 사용하고 있었는데 이것도 물론 좋죠. 물론 좋은데 어, 이게 아무리 그래도 셀카봉은 셀카봉이더라고요. 카메라 무게를 견디는 게 좀 약한, 약한 면이 없지 않아 있었어. 근데 지금은 이 삼, 조명 삼각대가 있기 때문에 천하무적입니다. 각도 조절도 되고요. 오이구. 그리고 여기 핸드폰 거치대 있죠? 거치대. 그리고 삼각대가 의외로 되게 튼튼해서 무게를 꽤 오랫동안, 꽤 무거운 것도 견딜 수 있더라고요. 아짜. 삼각대가 무게를 몇 킬로까지 견딜 수 있다 이런 사양을 본 적이 있는데 그런 게 필요한가 싶었는데 필요해요, 여러분. 카메라를 견디지 못하고 앞으로 고꾸라지는 사태가 여러 번 발생이 되더라고요. 삼각대 튼튼한 거 해야 되고요. 셀카봉 겸용 삼각대보다는 그냥 제대로 된 삼각대 구매하세요. 그게 최고예요. 얼굴 예쁘게 나오라고 조명 사준 것 같은데 조명이랑 삼각대 얘기하는 김에 그럼 방송장비 리뷰를 한번 가볼까요? 일 인 방송을 하기 위해선 소소한 여러 가지 장비들이 필요하거든요. 그게 제가 지금 구색이 좀 갖춰졌어요. 자랑할 겸 방송장비 리뷰 가보겠습니다. 저 역시 아직 초보 유튜버고 또 학고 유튜버지만 어, 제 뒤를 이어서 유튜브를 시작해보고자 하는 분들이 꽤 많이 계신 것 같아요. 유튜브를 시작해보고 싶은데 유튜브를 하려면 개인 방송 장비가 필요하지 않을까? 어, 이것도 필요하네? 어, 저것도 필요하네? 생각보다 필요한 게 많고, 그리고 장비들이 생각보다 가격이 좀 되네? 음, 돈이 좀 많이 드는데? 라는 생각으로 어, 유튜브를 시작할까라는 마음을 살포시 접는 분들이 꽤 많이 계신 것 같아요. 저도 처음엔 그랬거든요. 그래서 초반에 돈이 좀 들기도 해요. 근데 그렇기 때문에 포기했던 장비들도 있긴 있죠. 근데 지금 어느 순간 약 육십여 편의 동영상을 찍어서 유튜브에 올린 <laughs> 그런 경력 조금 있는 유튜버로서 이제는 구색이 좀 갖춰졌기 때문에 어, 시작할 때 이건 좀 필요하고요. 이건 조금 나중에 사도 돼요. 요 정도의 팁을 좀 드리고자 오늘 이런 시간을 마련해 보았습니다. 첫 번째는 카메라죠. 카메라. 카메라 필요 있다, 필요 없다, 필요하다, 필요 있다. 요즘은 휴대폰이 굉장히 좋아서 휴대폰으로 카메라를 대체하시는 분들이 꽤 많아요. 뭐 새로 나온 아이폰 일레븐 같은 건 뭐 화질 면에서나 뭐 기능 면에서 뭐 전혀 뒤떨어지지 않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카메라 있어야 됩니다. 지금 사, 나중에 사, 지금 사. 왜냐면 카메라는 카메라의 역할을 하고 휴대폰은 휴대폰의 역할을 해야죠. 휴대폰으로 찍다가 전화 오면 촬-, 촬영 중단이야? 아, 그런 거 안 되는 거죠. 그리고 확실히 뭔가 차이가 나요. 영상을 찍다 보면 어느 순간 영상에 욕심이 날 때가 있거든요. 좀 더 멋있게, 뭐 깨끗하게, 아니면 좀 더 뭐 화질이 좋게 찍고 싶은 순간이 오는데 그때 가서 카메라를 사느니 차라리 처음부터 카메라를 사라. 그리고 신품 구매, 중고 구매, 저는 중고도 가능하다. 뭐 좋은 장비 쓸 필요 없으니까. 저 같은 경우에 오즈모 포켓 산 걸 너무너무 잘했다고 생각이 들고요. 지금도 장비 추천하라고 하면 오즈모 포켓. 오즈모 포켓의 가장 특장점은 작고 가볍고, 그리고 짐벌 기능이 있어서 손떨림 잡아주고, 뭐 들고 막 이리저리 막 휙 돌려도 머리가 아픈 가-, 막 앵글은 아니에요. 얘가 스스로 중심을 잡아주기 때문에 오즈모 포켓 개강추! 두 번째, 메모리 카드 리더기. 요거거든요. 사실 유튜브를 시작하기 전에는 이런 게 있었는지도 몰랐지. 메모리 카드를 내가 만질 일도 없었지. 카메라를 사게 되면 카메라에 메모리 카드가 장착이 돼 있을 거예요. 이제 그걸 컴퓨터로 옮겨주는 리더기인데, 뭐 요즘 좋은 것들은 무선에서, 무선으로 그 찍은 영상을 보낼 수도 있고, 그다음에 휴대폰에 바로 다운받을 수도 있지만, 그것보다 메모리 카드 딱 뽑아서 메모리 카드 딱 리더기에 꽂고, 리더기 딱 컴퓨터에 꽂아가지고 파일 다운로드. 얼마나 깔끔해. 그 영상 촬영하고 나면 카메, 그러니까 영상 개수도 꽤 여러 개고 용량도 꽤 많거든요. 그 많은 걸 휴대폰에 옮겨서 다시 다운받고, 아니야 아니야.
리더기 사세요. 그리고 이렇게 메모리 카드 꼽는 거랑 여기 보시면 미니 메모리 카드 꼽는 거 두 가지 있는 거 개꿀. 듀얼 두 가지 다 되는 거. 그리고 한쪽은 유에스비 포트, 반대쪽은 요즘 갤럭시나 뭐 엘지 핸드폰 같이 이거 C타입이라고 하나요? C타입 포트 있는 거 개꿀. 생각보다 핸드폰으로 바로 영상을 옮겨서 확인해야 될 경우들이 꽤 있더라고요. 요거 꽤 유용하니까 요 두 가지 포트 다 있는 거 굉장히 좋습니다. 강추! 자, 그리고 세 번째, 아까 조명 삼각대 얘기하다 이쪽으로 넘어왔죠? 바로 삼각대예요. 삼각대 꼭 사세요. 앞에 얘기한 부분 다 중복이긴 한데 셀카봉 겸용 삼각대 쓰지 마시고요. 진짜 제대로 된 삼각대 쓰세요. 첫 번째, 카메라를 견뎌줄 수 있는, 카메라 무게를 견딜 수 있어야 하고요. 그 다음에 카메라 각도를 자유자재로 꺾을 수 있어야 하거든요. 이것도 생각보다 꽤 유용하고. 삼각대 사실 때 어, 그런 거 다 되는지 확인하시고, 너무 고가 장비 필요 없어요. 저가로 나온 뭐 만 원대, 이만 원대도 굉장히 좋은 삼각대 많기 때문에 그거 사셔도 되고, 그 다음에 나중 문제긴 한데 조명을 사야 되냐라는 것도 물어보세요. 근데 조명은 나중에 필요해요. 삼각대 필요하다, 필요 없다? 필요하다. 삼각대 지금 사, 나중에 사, 지금 사. 그리고 중고사, 신품 사? 이건 당연히 신품 사야지. 굳이 뭐하러 삼각대를 중고 사요. 플러스 조명 얘긴데 필요하다, 필요 없다 하면 조명은 필요 없다. 지금 사, 나중에 사 하면 나중에 사. 근데 어, 저처럼 약 영상 육십여 편 이상 찍고 약 십 개월간 유튜브 촬영을 하다 보면 필요한 시기가 와요. 그 전에는 반사판 사용했거든요. 근데 반사판이 사실 효과가 크지도 않고, 그 다음에 음, 딱히 그걸 반사해줄 만한 불빛이 없으면 효과가 안 나는데, 조명 지금 보세요. 저 얼굴 굉장히 뽀얗지 않습니까? 굉장히 만족스럽죠. 여성 유튜버 같은 경우에는 조명이 필요하실 거예요. 그러니까 그럴 때 대비해서 조명 겸용 삼각대 사시면 굉장히 좋습니다. 이 제품 인터넷에서 꽤 많이 팔고 있어요. 괜찮은데 가격도 괜찮고, 저 조명이 각도도 잘 꺾이고, 그다음에 휴대폰 거치도 잘 편하고, 휴대폰 거치도 각도가 잘 꺾여서 굉장히 편하고요. 그리고 무게도 꽤 무거운 것까지 견디더라고요. 그리고 높이 조절도 용이하고, 이거 하나 있으면 든든하지. 자, 그리고 요즘 여기 깔려있는 흰색, 초록색 보이시죠? 이게 뒷배경 천이에요. 뒤쪽에 걸어놓고 사용하는 천인데, 어, 뒷배경 천 필요하다? 필요 없다? 음, 필요 없다.
사실 촬영 어디서 하세요? 막 외부 돌아다니시지 않잖아요. 대부분 뭐 내 방 아니면 어디 하얀 벽 앞에서 주로 촬영하실 텐데 뭐 그 배경 그대로 쓰시면 돼요. 근데 굳이 그 배경을 이 천으로 가려야 할 필요성은 없기 때문에 저는 필요 없다. 지금 사, 나중에 사? 나중에 사. 어느 순간 이런 거 찍고 싶은 욕심이 나요. 어, 이렇게 막 음, 어디 막 화려한 배경에다 날 갖다 놓고 싶거나 아니면 나를 여러 명 복사하고 싶거나 막 이런 순간이 오는데 그때 사용하는 게 이 녹색 천이에요. 이 녹색 천을 배경으로 걸어놓고 이 앞에서 춤을 추면 나만 이렇게 똑 따서 영상에 써먹을 수가 있죠. 그때 되면 필요한 거기 때문에 나중에 사셔도 돼요. 그리고 하얀, 이 녹색 천 사면서 하얀색 선도 같이 샀는데 이건 뭐 지금처럼 뒷배경이 약간 지저분할 때 뒤에 세워놓으면 좋기는 하겠죠. 근데 저 워낙에 이 프레임을 많이 써가지고 굳이 가릴 필요성을 못 느낍니다. 오늘의 정점이죠. 마이크. 마이크. 어, 마이크 필요하다, 필요 없다? 필요 없다. <laughs> 초반엔 필요 없어요. 지금 사? 나중에 사? 나중에 사. 저는 마이크 없었을 때 사실 필요성을 잘 못 느꼈어요. 그냥 카메라 자체에 녹음되는 음성으로도 충분하다고 생각을 했었기 때문에 필요성을 못 느꼈는데 어느 순간 이제 바깥 외부에서 촬영했을 때 어, 잡음이 좀 많이 느껴지고 그다음에 제 목소리가 좀 작게 느껴지고 그, 그러니까 이런 차이가 느껴지는 시기가 있어요. 어, 이 영상하고 저 영상하고 목소리가 좀 다르네 이런 느낌이 들 때가 있는데 그때도 사지 마! <laughs> 그때는 핸드폰을 이용해서 음성 녹음을 따로 땄어요. 카메라는 카메라대로 나를 찍고 핸드폰으로 음성을 같이 따기 시작했죠. 그래서 그 음성을 카메라, 그 영상에 얹어서 사용하기 시작했다가 이제 그런 저의 삶이 좀 안타까워 보였던 지인이 이제는 좀 전문가답게 좋은 음질의 음성으로 영상을 찍으라는 의미로 마이크를 선물해 주신 것 같아요. 요거를 뜯어볼게요. 언박싱이야. 오랜만에 하는 언박싱이네. 얘는 어떻게 생겼니? 어떻게, 어떻게 하는 거야? 오! 아, 이렇게. 어, 동그란 건전지가 들어가네. 이거 하고 스폰지. 그래, 마이크에 보면 스폰지도 있고 털로 된 것도 있거든요. 털로 된 거는 외부에서 사용하실 때 바람 소리 막아주고 비 올 때 방수 기능이 약간씩 있대요. 그럴 때 쓰는 거고, 이 스폰지가 기본 사양인데 이제 얘는 몸에 이렇게 부착했을 때, 어, 부딪히는 소리, 뭐 스치는 소리 이런 거 살짝 조금씩 잡아주고 주변 소음 조금 잡아주고 하는 용도. 전문가들이 실내에서 쓸 땐 스펀지, 실외에서 쓸 땐 개털이라고 표현한대요. 개털 쓰는 거라고 하시더라고요. 여기는 스펀지가 들어가 있네. 야외 촬영용 개털은 따로 사야겠다. <laughs> 이렇게 달고 그죠? 요 이어폰 단자를 핸드폰에 꽂고 따단, 음성 녹음을 켜서 녹음! 어? 뭐야? 아, 자, 아, 여보세요, 거기 누구 없소. 이 노래 알아? <laughs> 아, 여보세요, 거기 누구 없소. 이 노래 알아? 오! 어, 음질 깨끗하고 좋네. 그러면 아이폰만 안 되는 걸로. <laughs> 아이폰이 호환이 안 되네. 아, 이 모양만 똑같다고 다 되는 줄 알았더니 안 되는 거군요. 아이폰이 호환이 안 된다고 하면 못 쓸 것 같지? 쓸 수 있어. 오즈모에 연결해서 쓰면 되지. 근데 오즈모에는 이걸 꽂을 수 있는 단자가 직접적으로 없어요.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 이 단자를 꽂을 수 있는 부품을 사서 합체시킬 겁니다. <laughs> 여러분, 이렇게 장비를 하나씩 늘려가는 거예요. 근데 어쨌든 이 마이크 하나가 있으면 음성, 음질 뭐 걱정할 필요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편하게 촬영할 수가 있고, 가장 좋은 건 간지. <laughs> 연예인 같잖아. 그죠? 이거 저 이비에스 촬영할 때 되게 많이 썼었는데, 그러니까 그땐 주로 털 달린 걸 사용했어요. 왜냐면 외부에서 촬영 많이 하니까. 어쨌든 요거 달고 있으면 약간 딱 연예인 같은 느낌이지 않아? 오늘 촬영 그만하지? 이렇게 개인 장비, 개인 방송 장비를 오늘 좀 봤는데, 제 주변에 혹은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중에도 유튜브를 시작할까 말까 고민 중이신 분들 꽤 많이 계시죠? 아마 장비 때문에 고민이 가장 많으실 거예요. 비용이 한두 푼이 아니니까. 근데 오늘 제 영상 보시고 고민이 조금은 해결되셨으면 좋겠어요. 사실 저는 처음 시작할 때 방송 장비에 대한 생각이 별로 없었어요. 그저 이 카메라 한 대만 사서 시작을 했는데, 그러니까 원래 모르면, 무식하면 용감하다고. 근데 저처럼 시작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저처럼 이렇게 장비에 대한 큰 지식 없이 그냥 일단 시작하시면 하나씩 하나씩 장비를 추가 구입하셔도 되는 거고, 장비를 이런 식으로 세팅하셔도 유튜브 영상 촬영해서 업로드하는 데는 충분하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장비 고민 너무 많이 하시, 하지 마시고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화이팅!